All the way my Savior leads me, what have I to ask beside? Can I doubt his tender mercy, who through life has been my guide? Heavenly peace, divinest comfort, here by faith in him to dwell. For I know whate'er befall me, Jesus doeth all things well. For I know whate'er befall me, Jesus doeth all things well.
예, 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헌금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왜 헌금을 해야 하는가, 이 문제를 계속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고린도후서 팔 장과 구 장의 말씀이 이러한 연보, 헌금에 대한 내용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이제 제정신을 차리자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고요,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계속해서 앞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그들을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연보라는 것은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루살렘의 극심한 기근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워지자 이 바울 스스로가 이러한 구제 헌금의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구제 선교 사역을 시작한 데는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이방인들 교회와 유대교 사이에는요, 보이지 않는 선이 있었어요. 마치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은요, 물과 기름처럼 도저히 섞일 수가 없는 그런 갈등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복음 안에서 이들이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을 확신을 얻고, 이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에 처하게 되자 이방인 교회들이 도와서 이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선교적인 목적을 가지고 바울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러한 구제헌금 사역을 시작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예, 지난 시간까지 세 시간에 걸쳐서 저희가 헌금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요. 헌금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예배에 아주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헌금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예배라는 것이 단순하게 예전적인 의미로만 우리가 예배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배라는 것은요, 우리가 예배당 문을 나서는 이후부터 또한 삶의 예배가 연장되어지는 것이라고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예배 시간에 왜 헌금을 드리는 시간을 구별해서 드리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돈을 좋아하셔서 교회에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드리는 것이 헌금이 아니라는 사실을 지난 시간 동안 함께 배워왔습니다. 여러분, 헌금이라는 것은요, 단순하게 내가 돈을 드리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의 일부를 드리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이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봉사의 직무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연보에 대해서 다른 말로 봉사의 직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요, 헬라어 레이투르기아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것은 일반적으로 공적인 일을 말할 때 쓰이는 단어였습니다. 이 단어는요, 원래 고대시대 부유층들이 자발적으로 이루어진 공공사업에서 유래된 용어였는데요. 하지만 당시에 바울이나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도용하여서 종교적인 성격을 부여하거나 아니면 예배나 제사, 제사장 직분에 적용해서 통용된 단어였다고 합니다. 특별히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봉사의 직무는요, 강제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고린도교회 성도들과 함께 이러한 사역을 시작할 때도 마치 세금 내는 것과 같이 강제로 그들에게 강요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울이 이러한 구제 선교 사역을 하는 가운데 있어서 그를 공격하고 비난했던 자들에게 다시 한번 일격을 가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러한 의미에서 이러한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자발적으로 그들의 봉사의 직무를 다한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바울은 왜 레이투르기아 이 단어를 골랐을까요? 이것은 헌금이라는 것이 강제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단어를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물질을 얻기 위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수고하고 애쓰는 가운데서 그 열매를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잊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바로 헌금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물질을 좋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공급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헌금을 드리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헌금을 내는 사람의 두 가지 모습이 있어요. Jesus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자기를 과시하려고 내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자신의 삶을 늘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진심으로 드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Jesus님 어떤 사람이 헌금을 기뻐하신다고요? 우리의 중심에서 진심으로 드리는 자의 헌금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Jesus의 비유 중에도요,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바로 주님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배라는 것이 주님께 드려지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당을 넘어서서 우리의 삶 속에서 남을 돕고 구제하는 일에 힘쓰고 애쓴다는 것은요, 우리의 삶의 예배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배당 문을 넘어서서 우리의 삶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 오늘 우리가 함께 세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헌금을 드린다는 것은요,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라는 뜻이 있습니다. 오늘 구 절의 말씀 보게 되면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여기서 흩어주었다라는 단어의 뜻이요, 상당히 범위가 넓습니다. 이것은 국경을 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보다 넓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우리 그리스도인의 섬김의 사역이요, 넓은 지역까지 확장해서 점점 갈수록 퍼져간다는 것이죠. 특별히 바울은 이 말씀을 시편 백십이 편 구 절에서 인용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선민 사상이 상당히 강하잖아요. 그래서 언제나 자기 민족만 항상 생각했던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요, 바울은 이것을 뛰어넘어서 다른 나라에까지 흩어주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신약 시대에도 이것이 파격적인 말이었는데 구약 시대에 시편 백십이 편 구 절에 이 말씀이 나왔다는 것은요, 정말로 파격적인 말이 아닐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의 말씀을 보통 이스라엘의 말씀이라고 하는데요, 아니에요. 우리가 성경을 보다 깊이 있게 하나님의 구속사적으로 성경을 보게 되면 구약과 신약 자체가요, 모든 사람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계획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Jesus님 당시에 어떤 율법학자가 Jesus에게 왔습니다. 어떤 사람이 의인입니까? 어떤 사람이 선한 사람입니까? 이렇게 묻자 Jesus께서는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죠. 어떤 레위인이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났어요. 그런데 그를 진정으로 도와줬던 사람은 그들이 멸시하고 자기 민족으로 취급도 하지 않았던 사마리아인이었다고 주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말로 이것은 파격적인 말이었죠. 당시 유대인들은요, 사마리아인들을 자기의 민족 취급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들을 배신자라고 해서요, 다른 민족들보다도 더 하등 취급을 했던 자들이 바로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진정한 선한 사람이냐 얘기할 때 그를 도와줬던 선한 마음을 가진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의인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보시는 진정한 의인은요, 단순하게 종교적인 허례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외식적인 사람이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의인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의 열매는요, 곧 섬김의 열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 절 말씀 보게 되면요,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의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의 열매라는 것은요, 칭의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특별히 십 절의 말씀은요, 구약의 두 개의 말씀을 바울이 인용한 말씀인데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 절의 말씀과 호세아서 십 장 십이 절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이 두 가지의 말씀을 해석하게 되면 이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의 씨앗을 받고 묵은 땅을 잘 기경해서 그것을 가꾸게 되면 우리의 삶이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의 씨앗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잘 기경하게 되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씨앗도 좋아야 합니다. 하지만 마음밭도 좋을 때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물질을 아주 움켜쥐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요, 환경적으로는 뭔가 여유로울지 모르지만 그의 마음은요, 계속해서 불안과 염려 가운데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주님께 나아가는 사람은요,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십니다. 두 번째로 복음의 지경이 넓혀져야 됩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바울의 복음의 영적인 시야를 보고 있는 것이죠. 이 복음의 씨앗이요, 단순하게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점점 갈수록 확산되어져 가고 있다는 그의 영적인 넓은 시야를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러한 말씀 가운데 복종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풍성한 열매를 하나님께서 맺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러한 헌신과 봉사를 통해서요, 우리의 삶이 믿음이 증명되어지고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줄 때 영혼에 대한 열매도 맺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도 풍성한 열매로 맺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은 이론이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복음이라는 것은 그 이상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신학적이거나 교리적인 그 어떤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과 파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받았다는 것은요, 단순하게 우리가 예배당에서 예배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예배당 문을 넘어서서 휘장이 마치 갈라진 것과 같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삶으로 드리는 하나님의 예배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 자체가 바로 우리의 삶의 예배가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Jesus을 믿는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보여주는가? 오늘 마지막 주제입니다. 사랑의 실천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십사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지금 마케도니아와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이 고린도후서의 서신을 통해서요, 바울은 굉장히 놀라운 사건을 지금 성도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요, 지금 고린도 교회나 마케도니아 이방인들의 교회를 위해서 그들이 눈물로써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은요, 정말 물과 기름의 관계였어요. 절대적으로 하나가 될 수 없는 관계였어요. 항상 적대감의 관계였습니다. 이것이 교회 안에서도 심각한 문제이기도 했어요. 더군다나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인들의 대표적인 교회였는데 바울은 지금 이 예루살렘 교회가 너희들을 사랑하고 있다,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게 되면요, 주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게 되면 이러한 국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문화와 사상을 뛰어넘을 수 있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의 은혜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러한 사실을 그들에게 일깨워주면서 복음의 영적인 시야를 그들에게 넓혀주고 있는 거예요. 복음이라는 것이 이렇게 위대하다. 복음이라는 것은 용서하지 못할 게 없다. 복음이라는 것은 넘지 못할 산이 없다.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못하실 것이 없다. 이런 복음의 능력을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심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역사 속에서 복음은요, 이렇게 역사해 왔어요. 수천 년이 지나도요, 진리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영적으로 어두운 가운데 있었다 할지라도 진리의 빛을 발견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그 시대를 밝혔던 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었어요. 왜 이러한 역사들이 나타나는 것일까? 여러분, 복음 안에는요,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의 사랑은요, 일시적이고 한시적이에요. 금방 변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요, 영원한 사랑이고 능력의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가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도저히 하나가 될 수 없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그 연결점을 지금 바울이 무엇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연보로 보고 있는 거예요. 헌금으로 보는 거예요. 서로 어렵고 힘들 때 도와주는 것이 인간의 선한 양심일진데, 하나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를 우리가 돕고 선한 일을 하는데 왜 우리가 주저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적극적으로 도와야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열정을 내야죠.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연보라는 것은요, 단순하게 돈에 대한 문제가 아니에요. 섬김에 대한 실천이고 복음에 대한 실천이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예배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제가요, 이러한 사실을 정말 잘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축복의 논리는요, 세상과 달라요. 이 세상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투자해야지만 자기가 성공할 수 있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자꾸만 퍼주는 거예요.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면 부족할 것 같지요.
그러면 내가 가난해질 것 같죠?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정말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일을 헌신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은요, 절대로 그것을 잊어버리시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그보다 더한 풍성한 열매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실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받은 자들이에요. 우리에게는 천국행 티켓이 있잖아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이 있잖아요. 이것이 세상의 물질이나 세상적인 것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일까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값으로 우리에게 주신 정말로 값으로 따질 수 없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받은 자들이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잠깐이에요. 그 인생 동안 우리가 때로는 고난을 받을 수도 있고 나에게 주어진 삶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에게는요, 값으로 따질 수 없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와 함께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 영광이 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될 수 있는 그런 헌신과 봉사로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자꾸만 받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자꾸만 움켜쥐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헌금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눔을 통해서 드리는 것에 대한 기쁨과 드리는 것에 대한 축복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이것을 마음에 담아서 주님께 받는 것도 기쁨이지만 드리는 것은 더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아름답고 건강한 우리 사랑하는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헌금에 대한 메시지 오늘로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내일부터는 고린도후서 십 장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평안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를 항상 생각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